찬송가 이백칠십사 장 부르시면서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나 행한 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옵기를 나의 몸과 나의 맘을 깨끗하게 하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맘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내 어두운 눈 밝히시니 참 기쁘고 고마우나 그보다 더 원하오니 정결한 마음 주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맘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정결한 마음 그 속에서 신령한 빛 비치오니 이러한 마음 나 얻으면 눈까지도 밝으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맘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못된 행실 다 고치고 악한 생각 다 버려도 주 앞에서 정결하고 자랑치는 못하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예, 오늘 본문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오 장 팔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열아홉째 해 오월 칠일에 바벨론 왕의 신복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을 귀인의 집까지 불살랐으며 시위대장에게 속한 갈대아 온 군대가 예루살렘 주위의 성벽을 헐었으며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바벨론 왕에게 항복한 자들과 무리 중에 남은 자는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모두 사로잡아가고 시위대장이 그 땅의 비천한 자를 남겨두어 포도원을 다스리는 자와 농부가 되게 하였더라. 갈대아 사람이 또 여호와의 성전의 두 놋기둥과 받침들과 여호와의 성전의 놋바다를 깨뜨려 그 놋을 바벨론으로 가져가고 또 가마들과 부삽들과 부침개와 숟가락들과 섬길 때에 쓰는 모든 놋그릇을 다 가져갔으며 시위대장이 또 불 옮기는 그릇들과 주발 곧 금으로 만든 것이나 은으로 만든 것이나 모두 가져갔으며 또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든 두 기둥과 한 바다와 받침들을 가져갔는데 이 모든 기구의 놋무게를 헤아릴 수 없었으니 그 한 기둥의 높이가 열여덟 규빗이요 그 꼭대기에 놋머리가 있어 높이가 세 규빗이요 그 머리에 둘린 그물과 석류가 다 놋이라. 다른 기둥의 장식과 그물도 이와 같았더라. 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예루살렘의 어, 멸망이고 예루살렘 성의 파괴이며 여호와의 성전의 파괴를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 예루살렘 성전은 이 유대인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성전에서 그들은 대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과 만나기도 하고 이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자기의 죄를 사함을 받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이 성전이 이 하나님의 백성들인 택한 민족들인 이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이 성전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 하는 그 말이었고, 이 성전이 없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떠나셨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성전은 얼마나 귀중한지 모르겠습니다. 또 한 가지, 이 성전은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 나라를 구분 짓는데 이 성전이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일반 세상은 왕이 다스리고 왕을, 그 왕을 위해서 큰 어, 상징물, 동상이나 어, 이런 것들을 세우기도 하고, 또 어떤 나라에서는 왕을 신으로 섬기기도 합니다. 우리 다니엘서에 보면은 그 다니엘서에 나타나는 그 왕을, 어, 왕의 금신상을 만들어서 거기에 절하도록 합니다. 근데 거기에 절하지 않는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지게 되지. 어, 저는 성경 역사의 이야기만 그렇게 있는 줄 알았더니 우리나라 일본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왕을 천황, 어, 태양의 여신의 아들이라고 섬깁니다. 그래서 온 일본에 보시면은 신사가 진자라는 곳이 많이 세워져 있습니다. 결국 그 신사는 천황을 섬기기 위한 종교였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살아있는 신을 섬긴다, 뭐 그런 뜻이 되겠죠. 이와 같이 이 세상 나라는 우상을 숭배하고 그 나라의 지도자, 왕을 어, 신으로 섬기고 이런 어, 형태라고 하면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이 그들의 신이었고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였습니다. 이 세상 나라에는 그 나라를 다스리기 위한 율법과 법이 또 생활 습관과 풍습이 있었다고 하면은 이 이스라엘 나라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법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가르쳐준 그 율법과 계명대로 그들이 생활하고 그들이 이 땅에서 그 말씀을 지켜 행함으로 세상 나라와 구분됐던 것입니다. 그 중심에 이 성전이 있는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에서 행해지는 모든 제사, 즉 예배가 그들의 삶이었습니다.
우리가 출애굽기서, 레위기, 민수기서를 읽어봐서 알겠지만은 그들의 모든 삶은 이 성전을 중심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아침에 소제를 드리죠. 자기들이 살다가 죄를 지으면은 속죄제나 속건제를 드리죠. 그리고 화목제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이웃과의 관계를 형성하죠. 이와 같이 그들의 삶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었다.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라는 그 의미가, 그 상징물이 무엇입니까? 성전입니다. 이 성전에 대해서는 그동안에 성막으로 이 살아, 성막으로 그들이 옮겨 다닐 때마다 옮겨 다녔지만은 하나님이 약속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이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예루살렘 성전, 오늘 파괴되고 있는 이 성전을 건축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 나타난 모든 성전 기구도 솔로몬 왕 때에 다 만들어졌습니다. 그 기구들을 만드는 데 필요한 놋들이 얼마나 많았던지 오늘 그 놋을 가져가는데 솔로몬이 세운 기둥 하나도 그대로 가져가지 못해서 얼마나 화려하고 큰지 그것을 깨뜨려서 분해해서 가져갔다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엄청난 규모의 화려한 여호와의 성전을 지었던 것입니다. 그러지만은 이 솔로몬 왕은 그 성전에 대해서 자기가 열왕기상 팔 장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땅에 거하시리까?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전이오리까. 그렇습니다. 솔로몬 왕은 자기가 그렇게 크고 화려한 여호와의 성전을 지었지만은 여호와께서는 이 사람이 지은 이 작은 성전에 계실 분이 아니라는 사실을 그가 신앙 고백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호와의 전지전능하신 무소부재하신 그의 크신 능력과 그 영광을 생각한다고 하면은 사람이 아무리 큰 성전을 짓는다고 해서 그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을 다 모실 수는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일반 세상이 우상숭배하는 그 신앙과 하나님 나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신앙의 차이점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성전이 파괴되고 불타고 성전의 모든 기구들이 다 빼앗겨 버렸습니다. 이 성전 주위에 있는 예루살렘 성벽들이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이미 오래전부터 말씀하신 내용이었고, 가까이 있는 요시야 왕 때에 이미 하나님께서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을 버렸다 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여러분들은 무엇으로 느끼십니까? 이 당시에 유다 백성들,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호와의 성전이 있으므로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함을 깨닫고 하나님의 성전을 향해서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에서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예. 오늘 신약시대에 와서는 예수님께서 너희 제자들이 그 헤롯이 지은 그 화려한 성전을 자랑하니까 예수님께서 이 성전을 헐어라. 그러면은 내가 이 성전을 사흘 만에 다시 일으킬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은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때가 이르면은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다 파괴될 것을 말씀하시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 사람이 지은 그 성전이 하나님을 모시는 데에 부족함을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은 겉으로 보이는 성전을 자랑했지만은 예수님께서는 그 성전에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고린도전서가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성전을 더럽힌다는 것은 므낫세 왕처럼 여호와의 성전에 세우면 안 될 그 아세라 목상, 우상들을 세우고 여호와의 성전 마당에 일월 성신을 위한 제단을 세우고 우상들을 위한 제단을 세웠습니다. 요시야 왕은 그것을 다 파괴하고 성전을 깨끗이 했지만 그의 아들 므낫세가 다시 한번 우상의 제단을 여호와의 성전에 세움으로써 오늘 이렇게 멸망당하는 일을 가져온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전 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전 안에 우리가 므낫세처럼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그런 우상을, 우상의 제단을 세운다는 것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는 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한다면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 그 거룩한 성령이 거하심으로 나도 그 거룩한 삶을 감당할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으로서의 역할을 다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또 예수 그리스도가 성전의 머리 되시고 우리가 그의 지체, 몸 되는 것을 말씀하심으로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성전의 머릿돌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없이 나 스스로가 성전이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깨달아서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거룩해지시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